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laughs> 오늘은 싱고니움 번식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어, 이 무늬 싱고니움, 싱고니움 바리에가타라고도 하고요. 판타지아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이 무늬 싱고니움은 인기가 아주 많아요. 굉장히 하얀색하고 초록색 무늬가 아주 멋지게 나오는 싱고니움이고, 키우는 것도 어렵지 않고 굉장히 싱고니움이 순둥순둥 하거든요. 그래서 어, 싱고니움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든지 뭐 주변에 나눔하거나 뭐 분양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처음에 싱고니움을 그냥 줄기만 잘라서 물에다 꽂아 놓으면 된다 그러는데 솔직히 몇 번 해봤는데 안 됐거든요. 다 죽었어요. 그래갖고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했는데 제가 너무 기본적인 거를 놓쳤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 줄기에서 이, 이 보이시죠? 이게 뿌리인데 공중에서 나오는 뿌리라 그래서 기근 공중뿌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중간중간에 마디마다 얘가 나와요. 근데 <laughs> 제가 얘를 유묘부터 키웠거든요. 근데 유묘 때는 이 공중뿌리가 안 나왔어요. 근데 이제 한 키운 지 일 년 정도 됐나? 그러니까 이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제는 번식이 가능한 거예요. 그 전에 이 공중뿌리가 없었을 때는 이렇게 그냥 딱 그 줄기만 잘라서 물에다 꽂아 놓으면은 못 살았거든요. 물론 진정한 <laughs> 금손들은 줄기만 꽂아도 주-, 뿌리가 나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혹은 저도 이제 몬스테라 같은 경우는 기근 없이 뿌리 없이 그냥 줄기만 똑 잘라서 물에다 꽂아놔도 몬스테라는 워낙 생명력이 강하다 보니까 거기서 뿌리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싱고니움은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싱고니움은 이 뿌리 있는 부분을 밑에 여기 뿌리 포함해서 여기서 커팅을 해주시면은 이제 물, 물에다 꽂아 놓잖아요. 그러면 이 기근이 뿌리 역할을 하면서 물을 쭉쭉쭉쭉 빨아들이면서 계속 위로는 커가고 뿌리에서 물을 흡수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커가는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섭수를 만들어서 번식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 거대한 <laughs> 진짜 크죠? 제 손바닥만 해요. 제 손바닥만 한데 얘는 딸기 싱고니움, 스트로베리 싱고니움인데요. 어, 얘가 처음에 조인폴리아에서 유묘로 진짜 너무 싸게 산 애예요. 근데 그땐 정말 안 예뻤거든요. <laughs> 정말 안 예뻐서 그때 다섯 개 세트에 아마 되게 싸게 샀을 거예요. 근데 너무 안 예뻐가지고 아, 얘가 제일 마음에 안 드네 이랬는데 지금은 데려온 아이들 중에서 <laughs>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얼마나 컸냐면요. 지금 키가 이렇게 컸어요.
얘도 유묘일 때는 이 기근이 안 나왔었어요. 이 기근이 안 나와서 제가 주변에 예쁜데 저도 나눔해주세요 혹은 분양해주세요 이런 분들한테 못 드렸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가 몰랐을 때 잘랐던 싱고니움, 이거는 한번 어, 친구에게 나눔을 해볼까 하고 잘랐는데 당연히 기근이, 이 기근이 없으면은 못 살죠. <laughs> 그래서 다 물에 꽂아놨는데 <laughs> 다 죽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 기근을 포함해서 잘라야지 번식이 가능하다는 거 얘기를 해드리려고요. 이 위에는 대단한 게 기근이 <laughs> 타고 올라갈 게 없으니까 지 줄기를 잡고 올라가네요. 여기 보면 이제 코코봉이라든지 수태봉을 이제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귀찮아서 전 아직 안 해줬고요. 점점 커갈수록 와, 싱고니움이 필로덴드론보다 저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요즘 필로덴드론은 너무 비싸서 못 사겠고 <laughs> 싱고니움은 심지어 가격도 착하잖아요. 근데 필로덴드론보다 오, 완전 신, 뭔가 화려하고 토끼귀도 이렇게 나오면서 진짜 너무 예쁘죠. 딸기 싱고니움이고요. 그리고 음, 얘는 아직 분갈이도 안 해줬어요. <laughs> 얘는 레드 스플래시 싱고니움이라고도 하고 핑크 스플래시라고도 해요. 얘는 아직 분갈이도 안 해줬어요. <laughs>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 안 해주고 물 주면 이렇게 지금 과습이 왔죠. 그래서 지금 분갈이를 해줄 예정이고요. 처음에 왔을 때는 얘가 어, 핑크색 지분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너무 못생겨가지고 제가 어, 내버려두고 있었는데 지금 햇빛을 저희 베란다에서 많이 보고 났더니 반반 핑크색 잎이 나오고 있어요. 핑크 스플래시, 레드 스플래시 싱고니움도 청구원에서 샀어요. 근데 청구원이랑 저희 집이랑 안 맞는지 <laughs> 청구원에서 온 애들이 좀 잘 제가 못 키우는 것 같아요. 잘 키워봐야지. 분갈이를 안 해줘서 그런 것 같아요. 분갈이 해줘야겠어요. 그래서 싱고니움들이 굉장히 음, 아기 때는 기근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기근이 없죠? 아기 때는 기근이 없고 좀 커야지 이런 기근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포함해서 잘라서 수경재배 하셔야지 번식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아마 너무 쉬운 걸 왜, 왜 가르쳐주지? 라고 하실 텐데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검색해서 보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렸고요. 싱고니움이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laughs> 조인폴리아에서 사온 어, 밀크 컨페티라는 싱고니움이에요. 얘도 나중에 잎이 이렇게 커지거든요. 근데 얘는 정말 유묘 때 샀기 때문에 얘는 다른 싱고니움보다는 하얀색 지분이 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인기도 많고 가격대가 좀 있는데 가격대가 있는 식물을 싸게 사는 <laughs> 방법은 유묘, 작은 식물을 사서 키우는 방법이죠. 얘도 아직 분갈이 안 해줬어요. 그래갖고 지금 크는 속도가 더 느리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 흙이, 거기에서 온 흙들은 음, 피트모스 같은 것들 있잖아요. 입자가 굉장히 작고 물 빠짐이 별로 좋지 않은 흙을 쓰기 때문에, 왜냐면 화원에서는 물 주는 게 너무 큰 일이잖아요. 그래서 물을 최대한 자주 안 주는 방식으로 하려고 이런 음, 점토질의 흙을 많이 쓰시는데요. 이런 점토질의 흙에서는 식물의 성장이 느려요. 대신에. <laughs> 그래서 이 점토질의 흙 대신에 빨리 이렇게 작은 밀크 컨페티를 이따만한 싱고니움으로 확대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펄라이트라든지 어, 좀 사질 양토, 그 좋은 성질에 물이 잘 빠지는 큰 크기의 흙으로 분갈이 해주시면은 이렇게 빨리 큽니다. <laughs> 저는 작은 식물도 좋아하긴 하지만 싱고니움은 작은 거보다 큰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갖고 빨리 키우기 위해서 얘도 이제 사질 양토에다가 어, 분갈이를 해줄 예정이에요. 나중에 크면은 이 밀크 컨페티가 진짜 예뻐지거든요. <laughs> 싱고니움도 지금 몇 가지 많이 모았는데 더 모으고 싶어요. 진짜 예쁜 게 많더라고요. <laughs> 싱고니움은 구하기도 쉬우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엔 또 어떤 식물로 찾아뵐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도 새 식물들이 속속 배달되고 있습니다. <laughs> 금방금방 또 새 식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멋진 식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